안녕하세요. 오늘은 입양할 거고요. 나중에 벌칸이도 온다 했으니까 뭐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커비타임 들어왔고, 커비타임님이 들어왔는데 한번 순간이동해 보겠습니다. 커비타임님이 바로 들어왔는데 라방 중이라고 말했습니다. 벌칸이도 온다 했으니까 뭐 기다려야겠죠? 뭐지? 전 제 집에 들어가 쉬겠습니다. 좋은 펫이 뭐 없어가지고 펫은 딱히 할 필요 없고, 전 제가 제일 귀여워하고 좋아하는 햄스터를 쓰겠습니다. 집에 햄스터를 키워가지고 이렇게 저희 집 햄스터랑 똑같은 모양으로, 깜짝아. 햄스터랑 똑같은 모양으로 귀엽게 세팅을 해봤어요. 짜잔. 안 보인다. 짜잔. 올라가 보겠습니다. 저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컴퓨터도 있고요. 그리고 좀 공짜로 받은 침대도 있어요. 그리고 여기 주방, 제가 하나하나 만든 거예요. 좋아하는 사과도 있고요. 펜도 있어요. 그리고 여기는 욕조, 욕실. 목욕도 햄스터. 저희 집 햄스터가 이름이 좀 너무 간단해서 그 이름으로 좀 바꿔주겠습니다. 자, 꾸미기에 들어가서 어머, 햄찌로 바꿔주겠습니다. 햄찌에게는 좀 장신구가 필요하겠죠. 예쁜 목도리 하나 매달아주겠습니다. 별론가요? 너무 이상한데? 이름이 좀 이상한데? 예쁜 파란 모자도, 베레모? 이거 하나 씌워주겠습니다. 저희 햄찌는 피카소가 됐어요. 우리 피카소 햄스터. 자, 자야겠죠. 그럼 햄찌는 햄찌 좀 채워주고요. 커비타임님이 나갔네요. 햄스터가 자는 동안, 햄찌가 자는 동안 저는 비밀 공간으로 가겠습니다. 그래서 한 칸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됐다. 햄찌는 배변을 보고 있고요. 햄찌를 한번 떨어뜨려. <laughs> 안돼! 햄찌가 떨어집니다. 저도 떨어지면 안 될 것 때문에 집에서 나가기를 누르겠습니다. 밤이고 유모차를 태워서 햄찌를 데려가겠습니다. 햄찌 근데 이제 샤워를 해야 하니까 일단 넣어주고 롤러를 딱 태워가겠습니다. 오, 여기 아닌데. 딱 데려가 줄게요. 커비타임님이 또 들어왔네요. 자, 저 한번 선물 상자로 상어차를 한번 노려보겠습니다. 몇 퍼센트죠? 1.5%고 이거는 4%지만 저는 1.5%를 노리겠습니다. 소형 선물을 하나 퀘스트를 줬는데 이거 먼저 까볼까요? 일반 상자. 이게 뭐죠? 이게 뭐죠? 목걸이?
저 귀여운 황색 치한테 한번 키워보겠습니다. 너무 이상한데? 약간 수염 나는 것 같아요. 어쨌든 이제 선물 상자를 한번 까보겠습니다. 소형 선물 먼저 핫 common 아이템. 와, 오. 산책 줄이네요. 이제 마지막으로 대형 선물. 어머. 자, 여기서 아! Uncommon 풍선 아이템을 찾았어요. 이거 그거 한번 해봐야 되겠다. 풍선 트램펄린. 이거 스케이트보드까지 있으면은 딱 그거 버그라기엔 좀 그렇고 엄청 높게 점프할 수 있는 게 있는데 그거를 못하겠고 풍선이 있으니까 그냥 그걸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점프하면은 엄청 높게 올라옵니다. 그래서 이걸 한번 타고 내리고 이건 빠르게 떨어집니다. 그러면은 다시 하이 점프. 그래서 다리까지 한번 날아가 보겠습니다. 자, super hero landing. 오케이, 착지 성공. 쭉 가보겠습니다. 귀여운 비둘기들도 있네요. 게임을 한다. 한번 순간이동 해보겠습니다. 커비님도 왔네요. 커비님 왔고 저는 이제 게임을 하기 위해 기다릴 겁니다. 여러분, 저 이번에 구독자 100명 다 돼가는데 100명 되고 싶으면 구독 좀 눌러주세요. 이거 보는 사람들. 점프해서 한국말로 바꾸세요.
살리고 이거 살려야 합니다. 됐죠? 이제 이거 노란 색깔. 요것도 요것도 호잇 호잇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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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살리고 이거 살리고. 저 한 번에 많이 먹을 수 있겠다. 호잇 핫. 이렇게 4,500개를 얻었어요. 저희 펭귄 레이스 한번 해볼까 하는데, 여기 모은 진저브레드를 좀 획득하고, 저는 오늘 비둘기를 살 거예요. 비둘기. 그 전에 레이스가 있죠. 레이스를 좀 해야 해요.
어려워. 어이, 컨트롤이 너무 어려워. 아이고. 와, 드디어 깼어요. 쿠키는 제가 먹고요. 비둘기를 살려면은 일단은 저희 서리 불사조를 타고 따라가겠습니다. 비둘기가 아까 트램펄린 쪽에 있었죠? 여기 있다. 얼마일까요? 4만? <gasps> 너무 비싼데요? 자, 그럼 오늘은 이렇게 좀 허무하지만 라이브 방송을 종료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